지난 시간에 자, 그 구십칠 쪽에 있는 그 제십 장 계사상전 제십 장 거기서부터 한번 설명만 하고 다시 나갈게요. 자, 역유 성인지도 사언하니 역에는 성인의 도가, 성인의 도가 네 가지가 있으니 그 네 가지라고 하는 거 성인의 도인데 성인의 도가 참 말씀으로 나타난 거, 그 다음에 움직임으로 나타나는 거, 그 다음에 제기, 그릇을 만든다 할 때 그릇이란 게 꼭 그릇이 아니라 모든 법도 예절 이런 걸 짓는 거죠. 그래서 법, 그릇을 만드는 거, 그 다음에 복서, 아, 장차 이 일을 하는 것이 좋을지 그렇지 않을 거지라고 하는 이른바 미래 예측에 대한 겁니다. 장차 결과가 어떻게 나올런지라고 하는 결과까지를 보는 것이 있는데요. 그래서 성인의 도가 네 가지가 있으니 이연자는 써, 그래서 그 말을 하는 자는 말하, 이 말로써 하는 자는, 다시 말로써 한다라고 하는 것 뭐예요? 정책으로서 지도자를 얘기한다 그랬죠. 정책이나 이런 걸 말로써 하는 자는 항상 말 조심하라 이 소리예요. 주역에 무슨 말씀들이 담겨 있는지 앞에서도 그 칠 장, 팔 장인가요? 팔 장에서도 나왔지만은 우리가 일곱 개의 효를 공자가 먼저 말씀을 하셨는데 그때 맨 처음에 풍, 뭐죠? 그 풍택 중복계 먼저 얘기했었죠. 풍택 중복계에 바로 언행은 군자지 축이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이 언행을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언행을 어떻게 바라느냐에 따라서 영욕지주야라, 그죠? 영광됨이냐 아니면 욕, 욕되느냐에 바로 주장이 된다라고 했고, 풍택 중복계, 그 다음에 천화동인궤, 그 다음에 지산겸궤, 수택절궤 등등 쭉 얘기한 것들이 전부 다가 언행, 그죠? 말, 특히도 말의 신, 근신을 표현했죠. 말을 잘 삼가고, 그죠? 또 삼가는 것. 아, 요것을 계속 강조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먼저 언급한 것이 이연자는, 그죠? 이른바 말로써 이렇게 하려고 하는 그러한 지도자들은 상기사하고 그 말씀을 숭상하고 라고 할 때 그 말씀의 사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사는 문왕이 궤사에다가 달아놓으신 궤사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주공이 효사에다가 말씀하신 그 효사죠. 궤사와 효사를 잘 보아라 이 소리입니다. 문왕께서 뭐라고 하셨는지, 주공께서 뭐라고 하셨는지. 이를테면 지극히 겸손해야 되는 지산 겸궤다라고 하는데, 그죠? 겸손하지 않고 겸손하, 겸겸이라라고 했는데 또 군자 유종이라 이렇게 표현했는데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이 동자는 상기 변하고 이로써 움직이는 자는, 그죠? 움직임으로써 하는 자는 이라고 하는 것은, 자, 이제 내가 무언가를 해서 움직이려고 하는 겁니다. 그죠? 어디를 가서 순수를 하가면서, 저, 그러니까 뭐 순수라기보다 이를테면은 자꾸 변방에서 저기 뭐야 그 변방족들이 자꾸 침입을 하는데 이거를 어떤 방식으로 해야 될지, 무력으로 정복을 해야 되는지 다른 방법을 써야 되는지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겠죠. 그래서 이로써 움직이려고 하는 자는, 아니면은 국가의 큰 무슨 뭐 대토목공사를 벌려고 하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는 것은 상기 변하고 그 변함을 숭상하고, 변함이다라고 하는 거 우리 지난 시간에 어쨌든 주역의 괘를 뽑는 방법은 대략은 봤죠. 변함이다라고 하는 것은 숫자가 노양수가 나오거나 노음수가 나오면은, 자, 양은 뭘로 변하고? 음으로 변하고, 그 다음에 음은 양으로 변하고 해서, 그래서 본괘가 있고 바로 직괘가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본괘 말고 그 변한 것, 그죠? 이 직괘를 한번 잘 보고 이런 뜻입니다. 음, 직괘를 잘 보고 꼭 점 안 치더라도요, 이런저런 상황에 따라서 쭉 보는 방법도 있으니까, 그래서 직괘를 잘 살펴보고, 다시 말해서 움직이려고 하는 자는 그 변함을 본다라고 하는 것은 꼭 주역의 그 점을 쳐서 뿐만 아니라 이 상황이 만약에 여러 경우의 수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주역의 경우의 수가 몇 번이라고요? 몇 번이라고 그랬어요? 점쳐서 나올 수 있는 괘가 한 효만 하더라도, 아니 한 괘만 하더라도 몇 개? 무슨 여섯 개예요. 이게 양과 음이 나올지, 그죠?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다 곱하기, 곱하기, 곱하기 하면 육십사 개가 나오잖아요. 그 육십사 번이 나오죠. 육십사 개가 육십사 개가 있죠. 곱하기, 곱하기 하면 얼마가 돼요? 사천팔백십인가 사천 얼마 나오죠? 경우의 수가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죠? <laughs> 우리가 굳이 점을 안 치더라도 우리가 이른바 무슨 정책회의를 한다. 그죠? 하면은 모든 가정들을 다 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만약에 예기치 못 사대강 사업을 벌인다. 그런데 만약에 예기치 못하게 만약에 홍수가 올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근데 홍수가 올지 안 올지 내다볼 수 있어요? 없어요? 몰라요? 모르면 바보죠. 그 많은 천문학 기구 만들어 놓고 뭐 하려고요? 그죠? 하늘의 별, 옛날 사람들은 그게 이제 하늘의 별자리 이동이나 이런 걸 뭐 관찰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 요즘엔 그래서 천문 관측기를 보고, 그죠? 천문 관측을 보면서 기류 이동이 어떻게 되는지, 요즘 사람들이 오히려 바보가 되는 <laughs> 이유가 최고로 정밀한 기계들 다 놔두고 기계가 고장나면 어때요? 못 보잖아요. 그죠? 우리 이번에도 저기 그 장마도 그렇잖아요. 매번 오늘 내내 비 온다 했건데 오기는 뭘 와요. 저녁, 저녁 때 올까 싶었더니 저녁 내내 안 오고 서울은 내내 가뭄이잖아요. 지금. 북한 사람은 물이 없어요. 지금.
북한산에 계곡에 물이 굉장히 말랐습니다. 반으로 이렇게 뚝 떨어져 있는데, 그래서 이동자는 상기변이라라고 그 다양한 여러 가지 경우의 수들을 다 찾아서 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최소한의 뭐냐 실패를 최소한으로 줄이고자 하는 겁니다. 그죠? 옛날에 이제 그게 잘 안 되니까 이른바 점을 가지고도 이렇게 했더라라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이 제기자는 상기상하고 그릇을 만드는 자, 여러 가지 먼저 법과 제도를 만드는 자는 주역의 이런 괘상들을 두루두루 살펴가면서 그 괘상을 살펴야 하고, 그 다음에 이 복서자, 점을 치는 자는 거기에 보면 길하다, 흉하다 또는 허물이 없다 등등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점괘를 잘 숭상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흉하다 그러면은 하지 말아야 되겠죠. 이 흉하다, 길하다라고 하는 것은 이른바에서 우리가 서경 홍범 구주에도 이게 나왔습니다. 의심나는 것이 있으면은 점을 치는데 모두가 다 좋다. 나도 좋고 내가 왕이다 그러면 나도 좋고 신하들도 좋다 하고 저 밑에 있는 하급 관리들도 좋다 하고 백성들도 좋다 하고 거북점과 시초점도 다 좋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이건 뭐다? 뭐라 그랬죠? 그걸 보고? 대동이라 그랬죠. <laughs> 이게 바로 대동, 다 좋다. 그럼 당연히 해야 되고. 그래서 이제 여러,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그때가 여덟 가지인가요? 아, 경우의 수를 쭉 이렇게 그때도 두었습니다. 다만 현대하고 조금 다른 건 뭐냐? 그때는 이런저런 여러 가지 예측하는 방법들이 좀 적으니까 대신에 뭘로 했다? 점으로 했다 이겁니다. 거북점이다, 시초점이다 라고 했고, 지금은 얼마나 과학적인 관측 기구들이 많습니까? 헤아릴 방법들이 많으니까 바로 그런 것들을 다 동원해서 국가의 큰 특히도 토목공사들 할 때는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그런 것들을 보고하고, 영국에 이번에 뭐 브렉시트다라고 해서 그래 대중주수제 그래 이거 투표하자 이렇게 해서 투표 딱 하나 결정하고 우리 나간다. 그 뒤에는 후폭풍을 어떻게 감당하려고 해요. 그죠? 이런 방식으로 그냥 그 졸속하게 그냥 국민투표에 붙이자. 우리 여차하면 밀리면 뭐예요? 야, 그거 국민투표에 붙여보자 이거예요. <laughs> 지도자들이 합리적으로 어떻게 하면 좋은 방법들을 잘 돌출해낼까 이걸 거듭거듭 고심하고 고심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으면은 문제가 있으니까 그 옛날에 그래서 이런 공자가 말씀을 하신 것도 지도자들은 어떠라는 소리예요? 거듭거듭 고심하고 그죠? 두루두루 좀 의논 좀 하고 하라 이 소리예요. 너 혼자 결정하지 말고 일단 꼭 점으로 해서 주역점을 치라 이런 부분이 아니라 두루두루 의논하라 이 소리입니다. 서경에서 이미 나왔잖아요. 그죠? 이미 주나라 때 그 서경의 그 말씀은 언제 나오느냐면 순임금 때 나온 얘기예요. 순임금 때 바로 구 년 홍수가 들어가지고 치수사업을 할 때 대토목공사죠. 토목공사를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저 왕으로부터 해서 대신, 그 다음에 하급관리, 백성, 예, 무지렁이 백성까지 두루두루 여론청취 다 하라 그랬습니다. 그러고도 부족하니까 그 다음에 뭐예요? 거북점, 시초점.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항상 전체적인 여론을 다 들어봐라. 근데 요즘 또 여론하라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여론조사기관이 전 국민이 몇 명인데 거기에 여론 응답률 얼마?
십 퍼센트. 알죠? <laughs> 응답률 십 퍼센트에 그걸 가지고 또 발표를 한 오백 몇 명 한 거야. 이게 마치 전체 여론이냐. 이거 여론 호도입니다. 요즘에 여론조사 하나도 믿을 게 안 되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직접 그 지도자의 사람들을 현장으로 파견하는 수밖에 없어요. 현장으로 파견해서 피부로 느끼는 거. 근데 그것도 참 그렇죠. 자기들의 당파적 이익에 따라서 해석하기에 따라 또 달라요. 그러니까 주역 같은 데서 항상 뭐라고 하냐. 중정한 대인. 그죠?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가운데 하면서 바른 대인. 이걸 자꾸 강조를 하는 겁니다. 끊임없이 그 훈련을 시키고요. 자, 그래서 요 내용에 대해서 정자 그 말씀 뭐 굳이 빼놓고 넘어갑시다. 넘어가고 그 나머지도 쭉 그 읽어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구십팔 쪽에 그 내용 같이 경문 한번 같이 읽어보죠. 시군자 장유의야며 장유행야에 문헌이 이연하거든 기수명야 여향하여 무유원근 심유의 수지래물 하나니 비천하지 지정이면 기숙능여 차리요 그랬습니다. 그 다음까지 같이 읽을까요? 삼호이변하며 착종기수하여 통기변하여 수성천지지문하며 극기수하여 수정천하지 상하니 비천하지 지변이면 기숙능여 차리요. 그 다음에 또 기숙능여 차리요. 저 뒤에 백이 쪽. 역은 무사야 하며 무의야 하여 적연부동이라가 가미수통 천하지고 하나니 비천하지 지신이면 기숙능여 차리요. 그 다음에 백사 쪽. 부역은 성인이 소위 극심히 연기야니 유심약으로 능통천하지지하며 유기약으로 능성천하지무하며 유신약으로 부질이 속하며 불행이 지하나니 자활 역유성인지도 사언자 차지위하니라. 그래서 여기는 성인의 도가 네 가지 있다라고 하는 것은 바, 네 가지 있다라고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지금 이제 설명해 나갑니다. 구십팔 쪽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그래서 자, 말로써 이연자, 이동자, 이제기자, 이복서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군자 장유의야 하며, 그래서 이로써 군자가 장차 하움을 두며, 위라고 하는 거 하움 한다, 일이라는 겁니다. 무슨 무슨 일을 위하다. 그래서 한다라고 할 때 우리가 위정이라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정치를 하는 거 위정.
백성들을 위한다 그래서 뭐라 그래요? 위, 민, 그죠? 위정위민이라고 하는 그 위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역류 위하하며, 그래서 군, 이로써 군자는 장차 하옴을 두며, 다시 말해서 주역의 성인들께서 해 놓으신 여러 가지 말씀이 있는데, 성인의 도가 있는데 그것들을 항상 잘 살펴서, 잘 살펴서 무슨 일을 행하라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행하며, 그래서 일을 하며 무엇을 위한, 위하며, 그 다음에 장유행야에, 그리고 나서 장차 행함을 둥해, 이제 실질적으로 무슨 일을 하려고 할 때 문헌이 물어라 이 소리입니다. 묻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른바 복서관을 두고서 점을 쳐보라 라는 거죠. 이제 국가지 대사를 결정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내가 좀 미심쩍어서, 미심쩍으니까 두루두루 대신들 지금 의견도 엇갈리고 밑에 관리들 의견도 엇갈리고 하니까 점을 한번 쳐보라 이 소리입니다. 그때 그래서 이제 그 점서를 치면은 이렇게 해서 이연하거든 하면은 괘가 나오겠죠. 그죠? 괘가 나오면은 나오거든 기수명야 여향하여, 그래서 그 명을 받음이, 명을 받음이 여향하여 마치 울리는 것처럼 하며, 울린다라고 하는 건 명, 메아리 치는 것처럼, 그죠? 울려서 감흥이 돼서 바로 나한테까지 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향함, 울리는 듯이 하여 무유원근 유심이, 그죠? 멀거나 가깝거나 깊거나, 그죠? 그극함, 그극하거나 깊음이 그 있음이 없이, 그죠? 원근 유심과 관계없이 수지래물 하나니 마침내 그 다음에 오는 물건, 뇌물, 앞 오는 물건이라라고 하는 것은 장차 그 일이 어떻게 전개될런지, 그죠? 그것을 아나니 주역 점치고서는 이렇게 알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아는데 비천하지 지정이면, 천하에 지극히 정성스러운 사람이 아니면 이겁니다. 그냥 정성이 아니면이라고 했지만은 천하에 지극히 그 정미로운 사람이 아니면 기숙능여 차려, 그 능, 누가 능히 이에 참여하겠는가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자, 이 춘추시대도 보면은 공자가 그, 어, 춘추시대 그 춘추좌전을 읽어보더라도 당시 대부들이 무슨 일이 있으면 여차하면 개인적으로 점쳐요. 그래서 주역점 친 몇 가지 쭉 사례들이 나오는데, 그런데 아무리 점친 것이 그게 나오더라도 그 사람 자체가 지극히 정미로운 사람이 아니면은 그 점괘 소용없다 이 소리입니다. 우리가 대표적으로 주역의 그 건괘에 대해서 원형이정이라 그랬죠. 이 원형이정이라라고 표현했고, 원자는 선지장야고, 그 다음에 뭐 형자는 뭐라 그랬어요? 가지회야요. 그 다음에 의자는 뭐라 그랬나요? 의자, 아, 참, 참. 이자는 의지화야요. 그 다음에 원형이 정, 정자는 뭐예요? 사지 간야라라고 한 말이 있죠. 이 말이 이미 언제 어디서부터 춘추 좌전에 나옵니다. 공자 훨씬 이전에, 훨씬 이전에 있었던 말인데요. 그게 주역의 택래숙계입니다. 택래숙계 밑에가 따른다라는 뜻이 되고 위에가 바 연문물이 된, 그죠? 택래수라고 해서 택래숙계인데 따른다라는 뜻인데요. 이때 당시 노나라의 그 군주의 부인이, 공자 훨씬 전입니다. 군주의 부인이 이른바 그 자기, 아, 뭐야, 아들이, 아들이 이제 왕, 그 뭐야, 군주 자리에 오르는 것을 막고 자기가 이렇게 사통했던 남자가 있어요. 노나라의 대부인데 사통했던 남자를 그 노나라의 공으로 올리려고 해서 이제 이른바 반역을 하는데요. 반역을 하다가 결국은 아들에 의해서 발각돼가지고 어머니가 차마 못 죽이냐 동궁에다 유폐를 시키는 겁니다. 그때 유폐됐을 때 누가 이제 점을 쳤어요. 점을 쳤더니 누가 이 괘가 나왔습니다. 택래 숙계에도 뭐라 원형코 이정이라라는 말이 나온대요. 건괘처럼 원형이정이라고 하는 이 네 마리, 네 마디가 다 나와요. 나오는데 그때 그 공작의 그 부인이, 그죠? 부인이 했던 말이, 자, 원은 이렇고 아까 얘기했듯이, 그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른바 인, 예, 음, 의지라고 하는데, 그죠? 이제 의지라고 하는데 있어야 되는데, 자, 나는 불이 난 사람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점괘가 택래숙계가 나와서 동궁 빠져나가면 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래서 빠져나가서 피하십시오. 그런데 아니다 그랬습니다. 본인이. <laughs> 지금 바로 그 얘기예요. 내가 지극히 정미로운 사람이 아니면 나 불이 난 사람이다. 이름하여서 그 여자로서, 그죠? 여자로서 나라가 잘 되기를 기원을 해야 되는, 오히려 해도 부족할 판에 이른바 반역을 꾸몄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다른 남자하고 사통을 해가지고 아들로 이어지는 걸 안 하고 그 다음에 다른 남자를 세우려고 했던 것 등등등등 들어서 나 이거에 전혀 합당하지 않다. 그래서 그냥 나 여기에 있겠다라고 해서 동궁에 유폐돼 있다가 죽었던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점이 나온다 하더라도 내가 과연 그렇게 정-, 지극히 정미로운 사람이냐. 그 다음, 그죠? 이런 사람이 아니면은 누가 거기에 참여하겠는가라는 바로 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주역이라고 할 때 이 점괘를 쓸 수 있는 사람들은 누구냐? 그만한 덕이 있는 사람들. 이렇게 표현한 내용이죠. 그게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그 택래숙계의 저 주인공의 이제 표현이 한 말인데요. 어, 하고, 그 다음에 뒤에 보면은 구십구 쪽에 삼호이변하며, 자, 삼호이변하며, 어, 삼이라고 해도 되고 참이라고 해도 되는데, 여기서는 제가 지금 참여하여 라는 뜻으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주로 그 정의나, 어, 정의의 근거에서도 표현했는데 참여한다라는 뜻도 되고 참여하여 대오로서 변하며, 그죠? 대오로서 변하며 착종기수하여 그 수를 착종하여 통기 변하여 그 변함을 통하여 수성천지 지문하며 마침내 천지의 빛남을 이루며 극기수하여 그 수를 다하여 수정천하지 상하니 마침내 천하의 상을 이루니 정하니 비천하지 지변이면 천하에 지극히 변하는 자 아니면 변하는 자다 그러면 변덕 부리는 자 이 소리 아닙니다. 조금 전에 앞에서도 뭐라고 돼 있냐면 구장의 끝에 보면은 주, 공자가 뭐라고 했냐면 지변화지도자 기지 신지소이호인저라고 했던 내용 구십육 쪽. 그죠? 변화의 도를 아는 자, 그 귀신이 하는 바를 알도다 이렇게 표현했죠. 그러니까 천하의 그 지극히 변화의 도를 아는 자가 아니라면 바로 이겁니다. 아는 자가 아니라면 그 누가 이에 참여하겠는가라고 했는데요. 뒷부분은 해석하는데 문제 없습니다. 앞부분은 우리가 지난번 구장을 공부하지 않으면 이거 아까 몰랐던 내용이죠. 참호이변이다, 삼호이변이라 라고 하는 것 바로 주역의 괘를 뽑는 과정이에요. 지난 시간에 대까지 오십 개를 가지고 오십 개를 한 줌에 왼손에 쥐고 있다 거기서 먼저 태극 하나를 여기다 쫙 놓는다 그랬죠. 태극을 하나 놓고 나머지를 가지고 그죠? 이른바 그 무념무상의 경지를 두 개를 그냥 나눕니다. 의도적으로 왼쪽이 많이 가게 이거 안 됩니다. 그냥 무념무상의 경지로 그냥 딱 나누면 두 개가 나눠지죠. 그래서 두 개를 놓고 왼쪽 오른쪽으로 놓고 오른쪽에 있는 데서 하나를 끼워서 왼쪽에다 끼우라 그랬죠. 그래서 이건 하늘이 되고 두 개를 놓는데 지가 되고 하나를 끼워서 올리는 것이 삼이라 그랬죠. 삼천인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나서 내가 왼손에 여기 있던 거 왼쪽 거에 쥐어가지고 오른손으로 세는 거죠. 네 개씩 네 개씩 해서 사계절이기 때문에 세고 남는 거 하나를 끼는다 그랬습니다. 그 남는 거라는 것이 바로 윤달을 이루는 것이 되는 거죠. 그래서 끼워서 그 다음에 얼마가 나와요? 얼마 얼마 나오던가요? 어? <laughs> 하나 둘 셋 뭐예요? 세 개 나오고 하나 이렇게 나오나요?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얼마 얼마? 오, 팔, 아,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어떻게 나올 거예요? 숫자가 오, 팔, 팔 이렇게 해서 몇 번, 몇 번 해야 돼요? 세 번 한다 그랬죠. 세 번 해서 함, 하면은 얼마? 오, 아, 저기다. 어, 여기 하나 한번 다섯 개 아니면은 첫 번째가 다섯 개 아니면은 아홉 개 나온다 그랬죠? 다섯 개 아니면 아홉 개. 그 다음에 네 개 아니면은 뭐 여덟 개 뭐 이렇게 나오는 거죠. 오사사 나오거나 그 다음에 구팔팔 나오거나 오팔사가 나오거나 구팔사가 나오거나 이렇게 됩니다. 뒤는 팔 아니면 사가 나와요. 그죠? 팔 아니면 사 두 가지 나오고 구 아니면은 팔 요런 방식으로 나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되니까 이게 몇 개예요? 하나, 둘, 세 개죠. 세 개가 되는 거죠. 삼으로써 아니면 또 이렇게 해서 참여한 거죠. 삼으로써 오 대오를 이뤄서 이로써 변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이렇게 해서 만약에 오, 사, 사가 나오면은 생수 개념에서 뭐예요? 노양이 되겠죠. 노양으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쭉 나가서 그 다음에 숫자를 착종기수라 그랬습니다. 그 수를 쭉 세어가지고 자 하나 뭐 오팔팔이 나오거나 이렇게 되면 오팔팔은 뭐예요? 이게 양이 되는 거죠. 음이니까 양이 되고 구사팔이다 그러면 역시 이거 하나니까 양이 되는 거죠. 구팔 아니 구사사 그러면 얼마? 음이 나오고 음이 되고 <laughs> 저만 쳐봐서 지난 시간에 제가 뒤에다가 정리는 다 해놨습니다. 몇 페이지냐면 구십사 쪽에, 그죠? 구십사 쪽에 나오는 경우에서 쭉 해가지고 그래서 그 숫자를 쭉 그게 이제 착종하는 거죠. 착이다 그러면 숫자가 다 섞이는 거죠. 그래서 종하면은 그 숫자를 섞인 숫자들을 다 종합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주역의 괘가 하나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착종 기수하여 통기 변하며 통기 변하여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변함을 통하여서 변함을 통해서 만약에 본괘가 나오고 직괘가 나오고 노양수는 음수로 변하고 그죠? 음효로 변하고 그 다음에 노음수는 양효로 변한다 그랬습니다. 그렇게 해서 수성천지 지문하며 그래서 천지의 그 빛남을 이루며 천지의 무늬가 나오겠죠. 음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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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면서 뭐 괘가 이제 하나가 쭉 어쨌든 뭐 음으로 나오면 이렇게 쭉 나올 테니까 변함을 이루어서 그 다음에 극기수하여 그래서 그 수를 다하여 나온 십팔 변 하여서 나온 그 수를 다하여 수정천하지상하니 그래서 이제 나오면서 점차 점차 효가 그죠? 초효 나오고 뭐 이효 나오고 삼효 나오고 사효 나오고 오효 나오고 뭐 육효 이렇게 나오더라. 그죠? 그러니까 끝까지 다 나가면은 천지에 뭐가 생겼어요? 천지의 상이 정해진 거죠. 대성괘가 다 이루어졌다 이 소리입니다. 자, 다시 봅시다.
삼호이변하여 라고 하는 것은 이제 한 번 효 하나 꺼낼 때마다 세 번 이렇게 해서 쳐야 되겠죠. 그래서 삼호이변 이런 식으로 해서 하면서 그 다음에 그 수를 착종하여서 나온 수들을 자 이렇게 섞여 가지고 이걸 종합해 가지고 아 요렇게 나오더라면 양효다 하나 긋는 거죠. 양효를 그 그래서 그 변함을 쭉 보면서 그 다음에 마침내 천지의 무늬를 이루어 가는 겁니다. 밑에서부터 쭉 해서 이제 이루어 나가는 거죠. 나눠 나가서 마침내 그 수를 다하여라고 하는 것은 십팔 변까지, 그죠? 십팔 변까지 다 해서 열여덟 번 점괘를 다 뽑아서, 그리고 또 만약에 뭐가 있으면은 변효가 있으면 변효 다 해가지고 직괘까지 뽑아 나가는 거죠. 직괘까지 뽑아 나가면은 천지의 그 상, 다시 말해 천지의 상이다 하면 대성괘입니다. 대성괘를 마침내 정하니, 대성괘가 다 나왔으면 이제 괘사도 나오고 각 효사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변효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다 나와서 괘를 뽑았으니 비천하지 지변이면 천하의 지극히 그 변화의 도를 아는 자가 아니라면 이렇게 해석합니다. 아니라면은 기숭능여 차리요. 그 누가 능히 이에 참여하겠는가. 아무리 그저 점괘 좋은 게 뽑는다 하더라도 그 별 그 사람한테는 의미가 없다. 바로 이 소리입니다. 뭐라 그랬나요? 공자가 논어에서 불항기덕이면 그 덕을 항상하지 아니하면 부점이인이라 점을 치지 아니한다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바로 그 내용을 표현하고 나머지 이것도 앞쪽 그냥 쭉 보시면 됩니다. 앞쪽 쭉 설명한 내용 하다가 모르시면은 물어보시면 돼요. 그리고 하다가 잘 해석이 안 된다. 반드시 항상 옆에다 뭐 그어놓으라? 음양팔괘도, 그죠? 태극도, 그 다음에 그려놓고, 그 다음에 생수성수 이침이 다 공부했죠? 하도수 공부했죠? 숫자에다 놓고 다 하면은 그대로 다 읽혀진다 그랬습니다. 지난번에 한번 다 해봤으니까 보시면 되고, 나머지 쭉 넘어가서 백이 쪽. 음, 백이 쪽에. 그래서 역은, 역은 무사야 하며, 아, 조금 쉬었다 해야 되겠네요. 삼십오 분이네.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쉬는 시간에 얼른 앞주 보고 이해 안 되시